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팁은 정말 짧게 준비를 했습니다. 저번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영상을 또 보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또 생기면 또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 녹화를 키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팁 같은 경우는 뭐 모든 분들에게 필요한 팁이라고 또 하기에는 좀 다소 부족함이 있고, 이 팁을 활용을 했을 때 뭐 이득이 크다 뭐 이렇게 말하기는 좀 힘듭니다. 그런데 오늘의 팁은 이 선호구단 이벤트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5월인 지금은 워상 이벤트가 진행 중이고, 6월에는 또 이제 시그니처가 포함된 선호구단 이벤트 할 예정이기 때문에 요거를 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선풀을 통해서 토큰을 최대 500개까지 획득할 수 있는데, 해야 할 볼 경로가 되게 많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베스트 포지션 토너먼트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도 지금 볼 소모가 되고, 그리고 뭐 오늘 등장한 선택 미션 플레이 뭐 이런 거에서도 볼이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볼을 여기에는 지금 투자하기 너무 아까운데 그래도 선수를 빨리 얻고 싶다, 그래도 토큰을 빨리 모아서 선수를 얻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공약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볼 소모 없이 워상 이 선호구단 미션을 깨는 방법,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스페셜 매치를 통해서 볼 소모 없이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도 다 알다시피 잠재력 경기도 스페셜 매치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스페셜 매치에 관한 그 토큰 보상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잠재력이 정말 절실하신 분들은 이걸 하면서 토큰을 얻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난 잠재력보다 다른 데 볼을 쓰고 싶다, 그래서 볼을 좀 아껴두고 싶다, 그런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볼 소모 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잠재력 미션에서는 볼이 소모가 되고요. 이 쪼꼬코인 획득 스페셜 매치를 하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경기를 계속 하실 겁니다. 근데 경기에 이겼을 경우에는 토큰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경기에 졌을 경우에는 토큰을 획득할 수 없다라는 그런 점을 제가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단계별 이제 난이도, 단계별 난이도에서 깨지 못한 난이도가 있을 겁니다. 아무리 해도 깨지 못해서 이 쪼꼬코인을 얻지 못하는 그런 단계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 단계에 먼저 입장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쪼꼬코인 스페셜 매치에서 본인 전력보다 한 단계 높은 그 난이도 매치를 수행을 일단 하자가 첫 번째입니다. 일단은 이 쪼꼬코인 스페셜 이벤트의 이 매치가 볼 소모가 굉장히 많습니다. 보상 배율을 되게 높게 했을 때 볼 소모가 되게 많고, 보통 여러분들이 빠르게 코인을 얻어서 이런 상점들에 있는 상품을 사기 위해서 볼 배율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란 말이죠. 그죠? 이런 게 습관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상 배율을 혹시 모르기 때문에 제일 낮게 진행을 합니다. 여기에 뭐 투수, 타자, 투타 플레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스페셜 매치에 관한 이제 토큰 획득 그런 방법은 타자와 관련돼 있습니다. 타자 2루타 관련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타선 중에서 가장 좋은 타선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어쨌든 가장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안타를 못 쳐서 아웃을 많이 당한단 말이죠. 그 외의 타선들은. 그래서 뭐 2회나 내 팁은 만약에 이제 4번 5번이 제일 세다. 그러면은 2회 정도로 골라서 여러분들이 스타트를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회는 어쨌든 투수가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3자 범퇴로 끝이 나네요. 2회에 들어가면 내 타선 중에서 가장 센 그런 타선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2루타를 쳤습니다. 그리고 자, 요렇게 2루타를 치게 되면은 나는 볼이 지금 아깝기 때문에 볼을 아끼겠다. 쪼꼬코인 뭐 이벤트는 나중에 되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멈춤을 누르고 시뮬레이션 전환을 눌러줍니다. 자, 근데 요렇게 지금 제 팀과 같이 이렇게 이기고 있는 상황이 나온다. 그럼 바로 정지를 눌러요. 9회 때 정지를 눌러서 나는 볼 소모 지금 15볼이라 나는 볼 소모하기 싫다. 그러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나가기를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진행 중인 경기를 종료하냐, 소모한 볼은 돌려받는다라고 나옵니다. 어쨌든 이 쪼꼬코인 스페셜 매치 같은 경우에는 경기에 지면은 볼 소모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가더라도 볼 소모를 하지 않고 돌려받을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승리를 하지 않고 패배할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토큰을 획득하지 않고, 그리고 볼 소모도 되지 않고 여기에 어상위 토큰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볼 소모 없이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요 팁을 지금 알려드리긴 하는데, 뭐 잠재력을 캐시면서 여기서 손풀을 해서 2루타를 만들어내는 게 저는 오히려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 앞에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모든 분들에게는 팁이 될 수는 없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나는 이제 오늘 당일에 할 숙제들은 다 끝나서 나중에 잠재력 경기가 열렸을 때 해야 되니까 지금 잠재력 경기는 딱히 할 필요 없고, 뭐 어려운 거 없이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혹시 뭐 볼 소모 갖고 좀 걱정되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